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은 YATCHA_CLUB이 올라간 이후로 좀 다른 유튜버들 혹은 좀 댓글들도 그렇고 뭐 누구랑 싸워라, 뭐 누구랑 싸워라, 누가 나를 접해준단다, 뭐 이런 식으로 댓글도 많이 달리고 좀 그런 거를 보는데, 어, 좀 그런 게 일단 저는 좀 이해가 안 갑니다. 그 유튜버들조차도 어, 저를 언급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, 나이를 먹고 좀 너무 애들 싸움처럼 이렇게 하는 것 같아서, 아, 좀 저랑은 이런 성향이나 스타일이 좀 안 맞더라고요. 저조차도 운동선수가 아닐 뿐더러 그 저를 언급해 주시는 유튜버 분들도 운동선수가 아닙니다. 운동선수가 아닌데 그냥 동네에서 자영업을 하고 있는 한참 동생인데 또 제가 막 이렇게 언급을 하는 게 좀 이해가 안 가고, 이게 나이들 먹고 왜 그러는지 좀 잘 모르겠어요, 사실. 뭐 제가 운동선수로 목표가 있고 운동선수로 꿈이 있다고 하면 케이지에 들어가서 싸우든 더 팬분들이 원하는 사람들이랑 제가 가서 싸우든 뭐 그러는 게 맞는 거겠지만, 저는 일단은 운동선수로서의 꿈은 단 하나도 없는 사람이거든요. 사람들은 뭐 일산 대장, 뭐 일반인 대장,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는데, 아니 나이 제가 이제 스물일곱 살인데 일산, 일산 대장하고 뭐 일반인 대장하면 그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어요? 어? 그리고 저도 고등학교 때 복싱을 오래 하진 않았지만 복싱을 조금 이제 하고, 그러고 내가 일반인 대장이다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비겁한 행동이잖아요. 내가 운동을 배워서 당연히 일반인들이랑 싸우면 당연히 내가 이기지. 그 당연한 거잖아. 일반인들이랑 운동선수랑 싸우면 갭 차이가 정말 많이 나거든요. 근데 내가 복싱을 배움으로써 일반인 대장 혹은 일산 대장을 하는 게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 뿐더러 그거는 공평하지가 않잖아요. 여러분들이 진짜 흔히 말하는 일반인 대장 혹은 일산 대장 뭐 이런, 아 내가 대장 대장 하는 것도 참 유치하다. 내가 말하, 말하면서도 존나 낯간지럽다. 진짜 낯간지러워서 내 땀이 난다 진짜. 이거를 보고 있는 내 주변 사람들은 나를 얼마나 병신같이 생각할까 진짜. 그러니까 나는 사실 좀 유치한 게 왜 이런 대장대장 소리 하면서 나이 먹고 그러는지 좀 크게 이해가 되지는 않습니다. 그냥 이제 나이도 뭐 많이 먹진 않았지만 그래도 나이를 먹을 만큼 먹었으면 그냥 내 할 일 열심히 하고 이렇게 가족들이랑 행복하게 지내면서 사는 게 그게 행복한 건데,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면서 이렇게 조회수 빨고 다른 사람을 언급하면서 조회수 빠는 게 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로서는 이해가 안 갑니다. 물론 제가 어, 여러분들한테 좋은 모습으로 비춰지진 않았죠. 그냥 YATCHA_CLUB에서 싸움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름을 알린 거지만, 요즘은 드는 생각이, 아, 그냥 내가 좀 잘못된 방향으로 여러분들한테 이름을 알렸다고 생각이 듭니다. 내가 너무 자극적인 거를 해서 여러분들이 저를 알게 됐잖아요. 나와의 성향에 맞지 않게끔 좀 내가 유튜브 세계에서 좀 제 이름을 좀 알린 것 같아서 좀 다소 좀 그게 아쉬운 마음이 조금은 있습니다. 차라리 뭐 다른 걸로 여러분들한테 이름을 알렸으면 여러분들도 혹은 다른 유튜버들도 더 저를 이렇게 언급을 하지 않고 뭐 이랬겠지만, 뭐 제가 너무 자극적인 걸 해서 뜬 제 잘못이죠 사실. 근데 이런 게 좋지만은 아닌, 않은 것 같아요, 제 성향에는. 왜냐면 저는 방송을 하면서 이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 사람이 아니고 그냥 정말 동네에서 자영업을 하면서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 사람인데, 좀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자극적인 말, 그리고 뭐 누구를 비난하고 누구를 깎아내리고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게 저랑은 조금은 결이 안 맞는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요즘 유튜브 업로드도 좀 뜸한 것도 있고 라이브를 안 하는 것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라이브를 키면 뭐 누구랑 싸우면 이기냐, 누가 너랑 붙젠다. 운동을 했던 일반인들 중에서 저보다 강한 사람들 정말 수도 없이 많습니다. 하지만 어, 유튜브 매체에 노출이 안 된 사람들 뿐인 거지 저보다 강한 사람들을 저는 정말 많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냥 단지 저는 운이 좋게 유튜브에 노출이 된 것 뿐이에요. 근데 여러분들이 알만한 선수들 많잖아요. 뭐 양해준 선수나 황인수 선수, 뭐 김태인 선수, 원챔프 김재용 선수, 이런 선수들조차도 저보다 정말 백 배, 천 배는 강한 사람들인데 그렇게 싸우는 게 보고 싶으면 유에프씨 보면 되는 거고, 타단체 뭐 블랙컴뱃이든 로드에프씨든. 근데 왜 저같이 이 족밥 아마추어인 사람의 싸움을 보고 싶어 하는지 여러분들의 심리도 조금은 <laughs> 궁금합니다. 그런 거는 왜 피땀 흘려서 노력하는 선수들의 싸움은 궁금해하지도 않으면서 왜 나같이 이런 뭐라고 해야 되지? 나같이 이런 병신 새끼 싸움을 왜 궁금해요? 그 싸움도 솔직히 막 나는 내 생각에는 잘하지도 못해요. 진짜 격투기 선수들이랑 하면 존나 두드려 맞을 거예요. YATCHA_CLUB을 나가게 된 것도 남자로서 그런 거를 한 번쯤 도전해보고 싶었던 마음 때문에 나갔던 거지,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막 이럴 생각은 전혀 없었어요. 그리고 이번에 YATCHA_CLUB에서 업로드된 영상도 그 영상이 일 년 전 영상이에요. 그게 제가 태웅 형이랑 오월 삼십일일인가 오월 삼십일일 날 싸웠는데, 지금 이번에 YATCHA_CLUB에서 업로드가 된 영상은 오월 이십일일 경기였거든요. 그러니까 그 경기가 태웅 형이랑 싸우기 일주일 전에 경기였어요. 그러니까 저도 의도치 않게 일 년 동안 세 경기를 뛰게 됐어요. 정말 의도치 않았고, 첫 번째 경기는 정말 제 궁금증과 호기심, 그냥 남자로서 이런 걸 도전해보고 싶었던 마음 때문에 도전을 했던 거고, 태웅이 형 거는 내가 왜 싸웠냐, 태웅이 형은 정말 저한테 인신공격을 정말 많이 했고 제 밥벌이까지 타격이 올 만큼 저를 욕했기 때문에 그건 제가 진짜 열이 너무 받아가지고 그냥 남자로서 도전하고 싶고 그런 것도 없이 그냥 오로지 단순히 태웅이 형한테 백 퍼센트 화가 났기 때문에 싸웠던 거거든요. 그렇게 경기를 세 개를 했죠. 일 년 동안 의도치 않은 시합을. 근데 이제 그렇게 경기를 하고 또 제가 이제 막 이렇게 수염도 있고 막 이렇게 문신도 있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제 경기를 또 많이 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저는, 어, 아직까지 뭐 싸우고 싶은 마음이 그렇게 크게 있지는 않습니다. 어, 이렇게 강아지들이랑 한번 비춰줘. 이 강아지들. 이 강아지 좀 비춰봐. 이렇게 보는 것처럼 그냥 강아지들이랑 쉴 때는 이렇게 와서 바람 쐬고 강아지들 이렇게 산책하고, 저는 이렇게 지내는 게 행복한 사람이에요. 저는 이렇게 좀 더 지내다가 내가 조금 더 나이 먹고 내가 이제는 한번 다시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 남자로서 한 번쯤 다시 싸워보고 싶다, 그냥 제 마음이 다시 한번 뜨거워졌을 때 그때 나중에 한번 다시 제가 도전을 해보든가 할게요.